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정입니다. 우리는 지금 식품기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이 과목 식품화학 중에서 식품의 일반 성분 및 저장, 가공 중 변화에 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 정리할 부분은요, 호화, 노화부터 해서 마이야르 반응까지 있는 탄수화물 중에서 저장, 그리고 가공 중 변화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탄수화물의 특성 중에 탄수화물의 성질 같은 경우는 앞에서 공부한 탄수화물 내용을 다시 정리해 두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배웠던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요. 발효성에서 보시면 이러한 당을 발효성 당이라고 한다라고 했죠. 우리는 이것을 육탄당 공부를 할 때 다뤘었는데요. 효모에 의해서 발효가 되는 당, 그 중에 육탄당을 우리는 지모헥소스라고 하는 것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환원성 같은 경우는요, 환원당, 비환원당으로 나누는데 이것은 글리코시드가 있냐 없냐로 구분을 하는 것이고요. 비환원성 당으로 이당류 중에는 슈크로스, 자당 또는 설탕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다당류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환원당으로는 단당류나 아니면 이당류 중에는 맥아당, 유당 이런 것들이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에테르산 알코올 그리고 배당체 형성까지는 우리가 당 유도체라는 것으로 공부를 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미노카르보닐 반응과 카라멜화 반응은 나중에 뒤쪽에 비효소적 갈변 반응에서도 다룰 내용입니다만 한번 보도록 하죠. 아미노카르보닐 반응 같은 경우는 카르보닐 화합물, 당이 주로 그런 것이고요. 그리고 아미노 화합물, amino acid나 아민이나 단백질들이 서로 반응을 해서 갈색 물질을 만드는데 그 갈색 물질 이름이 뭐냐면 멜라노이딘이라고 하는 갈색 물질을 만들죠. 색소를 만드는 반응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효소적 갈변 반응에 속하게 되죠. 그리고 캐러멜화 반응 같은 캐러멜화 반응 같은 경우는 당류를 가열을 하는데 이때 탈수나 중합 등의 반응이 일어나서 갈색 물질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그 갈색 물질이 뭐냐 하면 카라멜이라고 하는 갈색 물질이 만들어지는 역시 비효소적 갈변 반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미노카르보닐 같은 경우는 여기 나와 있다시피 아미노 카르보닐이 반응했다고 아미노카르보닐, 아미노카르보닐 반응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색소로 멜라노이딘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멜라노이딘 노이딘 반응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키워드에서 봤던 단어로 바꾸면 마이야르 반응이다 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다 같은 말들이니까 기억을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갈변 반응에 대해서 한번 보면요. 갈변 반응은 구분을 하면 효소적 갈변 반응과 그리고 비효소적 갈변 반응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공부를 지금 했던 아미노카르보닐 반응과 카라멜화 반응 같은 경우는 여기 비효소적 갈변 반응에 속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나오는 탄수화물의 화학 실험 같은 경우는요, 정성 반응과 정량 반응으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책에 나와 있는 것들 보시면서 먼저 어떤 것이 탄수화물 화학실험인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당의 정성 반응도 있고 당의 정량 반응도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단백질 쪽으로 가서도 이런 화학실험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섞어놨을 때 무엇을 위한 정성 반응인지 또는 무엇을 위한 정량 반응인지를 구분을 할 정도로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의 정성 반응으로는 펠링 반응, 그리고 베네딕트 반응, 그리고 나오는 게 톨렌스 반응, 또 다르게 얘기하면 응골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게 바페드 반응, 그리고 또 나오는 게 셀리바노프 반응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대부분 다 환원당 반응을 얘기를 합니다. 환원당을 검출하기 위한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히 셀리바노프 반응 같은 경우는 ketose를 검출한다고 되어 있죠. ketose로 우리가 뭐가 있었죠? 프락토스가 있었죠. 이런 것들을 검출하기 위한 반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량 반응으로는 뭐가 있냐면 벨트란트 반응법, 벨트란트법과 소모지법이 있게 되죠. 그래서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가 많이 나오죠. 환원당 정량 방법을 찾으세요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여러 가지가 섞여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되는 수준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탄수화물의 변화에 대해서 보면요. 여러분들은 탄수화물 변화는 특히 그 중에서 호화와 노화 부분은 잘 기억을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화를 다르게 얘기하면 알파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생전분, 우리는 생전분을 베타전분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베타전분인 생전분을 물이랑 같이 가열을 하면 전분 입자가 파괴돼서 호화전분, 또 다르게 얘기하면 알파전분이 되는 현상이기 때문에 우리는 호화를 알파화라고도 얘기를 하죠. 쉽게 얘기를 하면 밥하는 과정 또는 풀을 끓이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분이라고 하는 것은 회절도를 확인을 해보면요. X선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회절도를 확인해보면 결정성 구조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생전분이라면, 또 다르게 얘기하면 베타 전분이라면 그 전분의 종류에 따라서 뚜렷한 X선 간섭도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는 보통 선 형태로 나타나게 되죠. A형, B형, C형으로 그냥 나뉘는데 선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호화 전분, 다르게 얘기하면 알파 전분이 되면 희미한 X선 간섭도가 나타나면서 점 형태로 나타나게 되고, 우리는 이거를 V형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죠. 그래서 호화 전분의 경우에는 비결정성 구조를 나타나게 되고요. 생전분 같은 경우는 결정성 구조를 나타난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호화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라고 하면 이런 과정을 거치죠. 제일 단계 같은 경우는 가역적인 수화 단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건조, 가역적인 것이니까요. 다시 건조를 하면 수분 제거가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죠. 생전분에 물을 넣고 가열해서 수화가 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호화 전분의 식품학적 특성은 물리적으로 상태가 변화되는 것이다 라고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그리고 계속해서 단계로 제이 단계로 가면 팽윤 단계가 일어나게 되죠. 비가역적인 팽윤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팽창한다라고 보시면 되죠. 이때는 건조 시 수분 제거가 어렵죠. 그리고 제삼 단계로 호화 단계로 가게 되고, 이때는 반투명한 콜로이드 용액이 되면서 호화 전분이 만들어지는 것이고, 뭐 점도 증가, 부피 팽창, 용해도 증가, 뭐 효소 작용과 소화가 용해지고 전분의 구조는 파괴되고 결정성은 소실되는 이런 특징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징들 한 번 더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런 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뭐가 있는가 라고 보면요. 전분의 종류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전분 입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호화 온도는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밀로펙틴의 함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호화 속도는 느려지게 되죠. 그래서 쌀이나 수수 같은 곡류 전분의 호화 온도가 감자나 고구마 등의 서류 전분의 호화 온도보다 더 높게 됩니다. 그리고 수분 함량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수분 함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호화가 더 잘 됩니다. 그리고 온도 같은 경우는 최저 온도로 육십 도씨가 필요한데요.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호화가 더 촉진되죠. 그리고 피에이치, 알칼리성에서는 팽화나 호화가 더 촉진이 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염류, 일부 염류 같은 경우는 팽화나 호화를 촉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황산염은 호화를 더 안되게 저해하는 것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한번 잘 봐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화가 밥을 하는 과정이라면 노화 같은 경우는 밥을 한 것이 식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노화의 과정을 보시면 알파 전분 뭐였죠? 호화 전분입니다. 이 호화 전분을 저온 또는 실온에서 장시간 방치를 하게 되면 전분 입자가 다시 뭉치게 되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던 물 분자가 일부 밖으로 나오게 되면서요. 베타 전분화, 모든 것이 베타 전분화, 생전분으로, 생전분으로 가는 것은 아니고요. 일부가 베타 전분화가 되면서 결정성을 가지는 현상을 우리는 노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노화 과정이 일어나게 되면 용해도도 감소를 하게 되고요. 효소 작용 저하나 소화도 좀 저하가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엑스선 간섭도가 원료에 관계없이 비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이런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한번 보시면 전분의 종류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먼저 아밀로스 같은 경우는 노화에 용이합니다. 그리고 아밀로펙틴 같은 경우는 노화가 저해가 되죠. 그래서 쉽게 말하면 아밀로펙틴 백 퍼센트 있는 게 뭐였죠? 찹쌀이 아밀로펙틴 백 퍼센트였죠. 그래서 찹쌀 같은 경우는 노화가 잘 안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가정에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일반 쌀밥 같은 경우는 저온에 오랫동안 놔두면 밥이 딱딱해지는데 찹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잘 안 되죠. 그것을 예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화가 어려운 곳은 옥수수, 감자, 고구마, 타피오카, 찰옥수수로 갈수록 노화가 없-, 어렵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옥수수라도 찰옥수수의 경우에는 아밀로펙틴 함량이 더 많은 것이고요. 그리고 아밀로펙틴이 더 많으니까 그만큼 노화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죠. 다음으로 수분 같은 경우는 노화가 되기 가장 좋은 수분 함량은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하고요. 십 도씨 이하이거나 아니면 수분이 아주 많은 경우, 죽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죠. 이런 경우에는 노화가 오히려 저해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노화의 최적 온도는 영에서 오 도씨입니다. 이것이 어디냐면 냉장 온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냉장 온도는 노화가 더더욱 촉진이 되는 것이고요. 육십 도씨 이상 또는 삼십에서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삼십에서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서는 노화가 그만큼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다량의 수소이온이 있으면 노화가 더 촉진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염류로 보시면 황산염을 제외한 무기염류는 노화가 억제된다까지 보시면 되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실제로 노화 억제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라고 보면요. 뭐 실제 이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앞에서 봤던 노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랑 같이 보시면 되는데요. 수분을 아예 감소시키거나 아니면 아예 높게 놔두거나 그리고 급속 탈수해서 수분을 십오 퍼센트 이하로 만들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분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하로 감소시키면 노화가 억제되는데 우리가 그 중에 알파 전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거든요. 알파 전분이라고 하는 것은 팔십 도씨 이상 또는 영 도씨 이하에서 급속 탈수해서 수분을 십오 퍼센트 이하로 만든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분 함량을 조절한 제품으로는 라면이나 비스켓이나 건빵 같은 것도 있죠. 냉동을 해도 됩니다. 영 도씨보다는 마이너스 삼십에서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서 노화가 더 억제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설탕을 첨가를 하면 이 설탕이 탈수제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분을 단시간에 건조시킨 것과 같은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노화를 억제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유화제나 계면 활성제를 사용을 하게 되면 전분의 안정도도 증가되고 뭐 침전이나 결정 형성도 억제되고 노화도 방지되기 때문에 좀 더 노화를 억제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호정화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호정화라고 하는 것은 생전분을 가열을 통해서 가용성 전분이 되고, 그리고 가용성 전분에 계속 가열을 하게 되면 호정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보셔야 되겠네요. 호정이 생성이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정화의 식품학적 특성은 화학적 상태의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전분의 호화라고 하는 것은 물리적 상태 변화라고 한다면요. 이 호정화 같은 경우는 화학적 상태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정화의 그 예로는 로스팅을 한 음식이나 아니면 좀 구운 거나 팽화곡류 같은 것이 예로 들죠. 그러니까 생전분 같은 경우는 직쇄 구조가 상당히 큰 분자량인데요. 이것을 가열을 통해서 호정이 만들어지는 것이므로 분자량도 감소하고 그리고 용해도는 증가하고 효소작용도 용이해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분질 식품을 볶거나 구울 때 일어나는 현상은 호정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다음으로 나오는 캐러멜화 반응 같은 경우는요. 캐러멜화 반응은 앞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당류를 가열을 해서 캐러멜이라고 하는 적 갈색 물질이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야르 반응 같은 경우는 당류나 그 아미노산 아니죠. 카르보닐 화합물과 아미노 화합물이 만들어졌을 때 이것이 멜라노이딘이라고 하는 색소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식품은 당류도 가지고 있고 이런 단백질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이야르 반응 같은 경우는 모든 식품에서 자연 발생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마이야르 반응에서 제가 같은 이름 몇 개 알려드렸죠. 멜라노이딘 반응이나 아미노카르보닐 반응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멜라노이딘 반응과 그리고 아미노 카르보닐 반응. 왜냐하면 시험에서 마이야르 나왔다가 멜라노이딘 반응이라고 나왔다가 아미노카르보닐 반응이라고 나왔다가 이렇게 좀 섞여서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이름은 기억을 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의 변화라고 하면 대표적인 게 호화, 노화, 호정화, 캐러멜화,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화학시험까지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시험 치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 합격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